로또 일 등 당첨을 원하십니까? 가능합니다. 노토 골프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걸을 수 있을 때부터 걸을 수 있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유일한 운동, 바로 골프죠. 세 살에서 백 살까지 몸과 머리가 다 건강하려면 골프를 해야 합니다. 전날의 설렘, 하는 동안의 즐거움, 하고 난 뒤의 만족감, 보통의 골프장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엄청난 금액의 로또 복권에 당첨된 듯한 희열을 맛볼 수 있는 골프장은 따로 있죠. 바로 일본 이시카와현 가나자와에 있는 노토 골프장이라면 그 황홀한 경험을 할 수 있죠. 음이온 가득 뿜은 바닷바람은 스트레스를 날려주고, 철썩이는 파도 소리는 응원가가 되어주고, 소나무들은 피톤치드로 항바이러스와 호흡기 개선, 심리적 안정감의 그만이죠. 양탄자 같은 잔디는 골퍼들의 관절에 조금도 손상을 주지 않습니다.
能登カントリークラブの山下です。当能登カントリークラブは、日本海コースに面した日本海コースと、ハマナスの花が咲いているハマナスコースと、能登で一番高い宝達山を見ながらプレーできる宝達コースとのにじゅうななホールの松林で囲まれたシーサイドコースです。
나이스 샷.
노토씨씨가 그렇다니까요. 이천이백여 개의 일본의 골프장, 그중 노토는 자연경관과 코스 디자인이 좋아 언제나 상위 랭킹입니다.
能登カントリークラブへようこそ。能登カントリークラブは海、山に囲まれた自然豊かなコースとなっております。十分なプレーをお楽しみくださいませ。
이천이십삼 년엔 전 일본 시니어 오픈 챔피언 대회가 열렸는데 팔천만 엔이라는 상금이 걸린 큰 대회로 일본의 주요 텔레비전 방송사가 경기 내내 중계방송을 했습니다. 한국에선 그림의 떡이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그림의 떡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제주도 오가는 정도의 시간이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가성비가 아주 빼어납니다. 저 이선영 회장이 직접 잘 모시겠습니다.
참 신기한 여행이었다. 저비용에 제주도 오가는 정도의 시간이었다. 좋은 코스에 맛있는 음식, 주변 관광까지 겸하니 가성비 끝판왕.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모험과 도전을 일으키는 코스 레이아웃, 깔끔한 삼박자 서비스를 완벽하게 갖춘 골프장은 자꾸 자꾸 가고 싶어집니다. 인간은 어떤 것에서 행복을 느낄까요? 그렇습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노토가 여러분에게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겐 꿈과 이상을, 나이 든 사람들에겐 추억과 건강을 선물하겠습니다. 당신 오실 줄 알고 지금부터 기다리겠습니다.